이 싱크대 주변에 곰팡이를 제거하려고 해요. 너무 새카맣고 더럽죠? 이거야. 그렇지! 생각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리는 거 보이시죠? 자, 한 방에 가겠습니다. 한 방에 갈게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벗겨졌어요. 실리콘 이렇게 한 방에 갈 거야. 예. 이번에도 이렇게 가락처럼 이렇게 벗겨져요. 이렇게 벗겨지면 기분이 참 좋네요. 요 윗부분으로는 밀어주는 거고요. 여기 아랫부분 뾰족한 데로는 당길 거예요. 쉽지 않네요. 이렇게 보시면 실리콘들이 스파게티는 이제 청소가 다 되었습니다. 아, 힘들어.